예. 그러나 마음이 어, 어, 세상 사람들이 본래 스스로 있는 것이다. 그러나 마음이 미혹한 것으로 인하여 능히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다. 이제 마음이 본래 인, 다 있는데 마음이 미혹해서 아까 그거죠. 이제 거기 자기 본성은 본래 깨끗하게 본래 모든 능력을 갖추고 있고 깨끗하게 있는데 내가 이것이 맞아 저것이 맞아 이런 것으로 딱 덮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왜 기독교에서는 선악과 따먹었다고 했잖아요. 선이다 악이다 그 과, 과, 어? 과일, 결과, 결과를 먹었다 이거예요. 그래갖고 죄의 옷을 입고 쫓겨났다. 그러니까 선이다 악이다 이게 막 쌓여 있는 거죠. 여러분이 이게 맞아 저게 맞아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눈, 귀, 코로 보고 듣고 그 냄새 맡고 느꼈던 이러한 사고로 인해 가지고 본래 청정한 성품을 딱 덮어버렸어요. 이러니까 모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 청정한 그것을 걷어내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미혹해서 어리석어 가지고 자기가 보고 듣고 알고 있는 대로만 보고 듣고 알, 이제 그대로만 세상이 되어 있는 줄 아는 거죠. 세상은 그게 아닌데. 그래서 그러한 것을 어? 미혹한 것으로 인하여 능히 깨, 이제 깨달을 수가 없다. 자기의 깨끗한 본래 스스로 갖고, 가지고 갖춰 있는 지혜를 깨달을 수가 없다. 마땅히 대선지식을 구하여 도를 보고 성품을 보도록 하라. 그러니까 대선지식을 구하여 도를 보고 성품을 보도록 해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도를 깨달으려면은 산스승이 필요하다, 산부처가 필요하다 이런 말 많이 듣죠. 왜냐하면은 책도 있고 경전이랑 다 말은 써져 있어요. 근데 못 알아듣잖아요. 이게 책은 있는데 암호예요, 암호. 암호. 뭐라 했는지 모르, 모르겠어요. 비밀문서예요, 비밀문서. 그러면은 이걸 해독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아무나 해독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그 아르헨티나에 갔을 때 그 이 육조단경을 봤어요. 봤는데 그 이제 뭐 제가 뭐 다 스페인어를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이래 그렇지만 또 법 틀린 건 잘 알아요. 그래서 그 앞에 그 시 게송 그 봤어요. 어디가 이 사람 제대로 번역을 했나 하고 봤더니 그 게송에 밝은 거울에 틀이 없다 했는데 거기는 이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 거울 하면은 거울이 중요하지 틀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그죠? 거울이 중요하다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밝은 거울에 틀이 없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울이 없다고 해놔버렸어요. 아니, 응, 거울이 없다고 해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그 저기 밝은 거울에 틀이 없다가 아니라 거울이 없다 이렇게 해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완전 다른 말이죠.
근데 사람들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고 내에서 이야기, 생각을 하게 돼 있잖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사고 내에서. 그러면은 근데 이 경전에 있는 말씀은 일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고 내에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일반 사람이 해석을 번역 못해요. 번역한 사람 깨달은 사람도 아닐 수, 깨달은 사람이 번역을 해야죠. 근데 안 깨달은 사람이 번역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엉터리 나왔어요. 그래서 이 책이 누가 번역을 했나 그랬더니 일본에서 먼저 번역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응? 아르헨티나에서 번역을 했는지 거기서부터 처음부터 틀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참 어려운 말이라서 모릅니다. 그리고 신심명인가 증도관가 거기에서 예전에 예전에 그 미처 거울을 닦지 못했음이러니 이제는 거울을 부숴버렸다. 그 내용이 나와요. 그거 알아요? 증도가에 보면은 조금 앞에 앞부분에 나와요. 옛날에 내가 거울을 미처 못 닦았는데 지금은 거울을 부숴버렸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해가 돼요? 지, 옛날에는 거울을 못 닦았는데 지금은 거울을 잘 닦았습니다 해야 맞잖아요, 말이. 그죠? 근데 못 닦았는데 지금 부숴버렸대요, 거울을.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못 닦았는데 그렇게 써놨대요. 이제 제가 그 아르헨티나의 사, 그 스페인어로 화상으로 그 신심명이고 경전 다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을 잘해야만이 경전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말은 잘 못해도 뜻을 알면 다 가르칩니다. 근데 말은 암만 잘해도 뜻을 모르면 못 가르쳐요. 그러니까 거기 어떻게 나왔냐 제가 물어요. 왜냐하면 이거 반드시 틀렸을 거거든. 번역이. 그럼 물으니까 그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거 틀렸다. 앞으로 내가 말한 대로 적어라. 책 다시 내야 된다. <laughs> 이제 이렇게 이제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예, 그 혜능대사는 이 그러니까 밝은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밝은 법이에요. 옳고 그른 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법이 없는 거잖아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법이 없으면 밝은 거울 자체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걸 부쉈다는 표현을 한 거예요. 이해가 돼요? 왜 거울을 부쉈다고 하는지? 옛날에는 공부를 잘못해가지고 닦지 못했다, 공부를 잘못했다 생각했는데 잘못한 게 아니고 지금 부숴서 이제 깨달았잖아요.
영가 현각스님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거울 없어져 버렸어요. 다 깨, 깨, 깨서 붙어, 부서져 버리고 없어졌다는 얘기. 그러니까 밝은 법 자체가 없어졌다 그 말이에요. 깨, 깨트려 버렸다. 그랬는데 그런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자기 이해된 대로 글을 써놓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써놓으면은 저, 그 사람들 공부를 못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써놔야 아 이게 이 뜻인가를 자꾸 그들도 이제 모르는 말은 궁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엉터리 말을 해놓으면은 궁리가 되면 엉터리 궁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그 이게 그냥 책 갖고 가르치는 게 아니고 깨달은 사람이 알고 있는 대로 가르치지 않으면은 참 이게 엉뚱한 대로 끌고 가요. 자기가 알고 있는데 쇠, 쇠라면 쇠식대로 끌고 간다는 얘기죠. 이 금식으로 그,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쇠식으로 끌고 가요. 그래서 그 선지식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 하고 여기서도 대선지식을 구하여 어, 도를 보고 성품을 봐야 된다고 하는 것이 이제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